윤석열 결국 체포영장 발부. 실명 위기라던 윤석열, 이젠 체포영장까지 나왔다. 오늘 아침 아홉 시 특검이 구치소로 간다. 첫 번째, 특검 소환 두 번이나 씹은 윤석열 건강 문제 들먹였지만 특검은 큰 이상 없다는 거 확인했대. 결국 법원에서 체포영장까지 발부받은 거야. 두 번째, 팔월 일일 아침 아홉 시 특검팀이 서울구치소 간대 교도관이 윤석열 인치해서 특검 사무실로 호송할 예정일의 조사는 오전 열 시부터 잡혀있어. 세 번째, 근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. 끌고 와도 윤석열이 입 다물면 그걸로 끝이라는 거야. 조사에 불응하면 강제로 말하게 할 방법이 없거든. 지금까지 변호사도 안 세우고 입 꾹 닫고 있는 상태야. 체포영장 유효기간은 팔월 칠일까지. 이번에 못 끌고 오면 또 시도해야 하고 데리고 와도 입 닫으면 특검 입장에선 답이 없어. 윤석열 끝까지 입 닫고 버틸까 말을 안 하면 특검도 손 놓고 봐야 하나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꼭 남겨줘.